엄마 홍보를 해도 맛있어.
엄마 한 잔 끓이면 국물에서 맛있는데 국자 필요 없고 엄마.
다 했어?
아니 뭘 다 해. 아직 끓이도 안, 이거 뜨거운 물 건져.
근데 그거 왜 건져?
아 이거 한번 튀겨내서 건져야지. 친정엄마 집 계시니까 집에서 고추장 섞어 다 담거든요. 한참 끓일 거라. 집에서 이렇게 여기다 끓여서 해 먹으니까 식구들이 나가서 잘 안 먹어요. 이거는 돼지 냄새 잡아주는 거. 월계수잎 그거 좀 넣고 우선 이렇게 끓이고 있다가 이거 건져야겠다. 이거 너무 많이 냄새 나고. 엄마. 불을 해서 더 좀 한참 끓인 다음 이제 끓여가지고 우거지 집어넣고 배추 해놓은 거 집어넣고.
간에다 된장에다.
엄마 맨날 이렇게 끓였어요. 이렇게 해서.
맹탕이야 맹탕.
그래 엄마 이거 된장 들어갔으니까
아유 간장 50 내가
한 서너 시간 해가지고. 엄마
응?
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.
뭐라고?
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.
마이크 잠깐 뭐야?
<laughs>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니까.
응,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. 아니 맛있게 생겼어. 이거 한참 만에 먹는 거야 지금.
아니 겨울 동안 안 했으니까 참치액젓 좀만.
그러자. 한참, 아무튼 한참 됐어 저렇게 먹는 거.
내가 안 하면 안 하잖아 아무도.
맛있겠는데 뭐. 어떻게 재은 엄마가 끓인 거 먹어 이제. 넣어놓고.
우리 그 솥에다 갖고 갈 거야? 들통에다 갖고 갈 거야? 그.
좀 엄마 내일 저기 뭐지? 창고 정리하라.
응.
할빈이도 오라 그랬대. 문갑 이제 혼자 안 하려고 그래.
안 한다니까 내가.
그러니까.
그거 먹으려고 또 그러지.
그럼 또 한나도 오는 거야?
그래, 하나도 온대. 하나 내려온대.
전화 왔어?
아까 전화 왔어, 아까. 아니, 어저녁에.
아, 나 오지 말까?
응?
나 오지 말까?
아, 니네 또 와라, 왜.
이거 좀 끓은 다음에 이거 한참 끓여야 돼. 아, 고소한 냄새. 뜨거워.